반갑습니다. 펭귄 엄마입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하태완님의 에세이 모든 순간이 너였다입니다. 현재 사랑이 진행형인 분들이나 이별을 지나고 있는 분들을 위한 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읽어보니 독자를 위로하는 책이었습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감성으로 표현된 글을 만나고 싶었는데요. 사람을, 삶을 작가의 표현을 통해 바라보는 즐거움을 누리고 싶어서일까요? 에세이집이 늘 끌립니다. 이미 많은 독자의 사랑을 받은 책인데요. 아마도 독자의 상황과 환경에 따라 깊이 공감되는 글도 달랐으리라 짐작합니다. 같은 책을 읽어도 저마다 다른 감동이 있는 이유일 것입니다. 제 생각이나 상황을 신선하게 환기시켜준 내용과 공감을 준 이야기들로 이번 리뷰도 이어가렵니다. 분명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거야. 너만을 위한 사람은 분명 나타날 테니 쓸데없는 외로움에 힘들어하며 이 사람 저 사람 아무 사람이라 만나지 마. 외로움을 사랑이라고 착각해서 아무에게나 마음 주지 마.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하다 못해 흘러넘치는 사람이니까. 외로움을 사랑이라고 착각한다는 거 그럴 수 있구나 <laughs> 생각했습니다. 그래요. 우리 외로움을 사랑이라고 착각해서 아무에게나 우리 소중한 마음 주지 않도록 조심하면 좋겠어요. 이상한 날, 괜히 그런 날 있잖아요. 누구든 껴안고 울어버리고 싶은 날. 그런데 웃긴 건 꼭 그런 날이 찾아올 때면 내 곁에 아무도 없어요. 정말로. 정말 저에게도 이런 날 있었거든요. 아무도 없는데. 근데 정말 울고 싶었는데. 그렇다고 아무나 찾아갈 수 없기에 혼자 꺼이꺼이 울었던 그날이 떠오릅니다. 놓쳐서는 안 되는 사람. 너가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든 간에 아무런 편견 없이 너를 대해주는 사람을 절대 놓쳐서는 안 돼. 그런 사람은 앞으로도 변함없이 내 편에 서서 너를 응원해줄 사람이니까. 저야말로 이런 사람인가를 생각했습니다. 누군가에게 놓쳐서는 안 되는 사람으로 진정성 있기를 제 스스로에게 권해봅니다. 순간에 최선을 다하기, 다가오는 무언가를 두려워하지 않기, 일상 속에 어떤 것이든 미루지 않기, 지나간 기억들에 마음 아파하지 않기, 무엇보다 사랑에 있어서는 계산하지 말고 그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기. 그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기. 모든 순간은 소중하니까요.
타이밍. 믿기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사랑은 굳이 억지 노력으로 찾으려 하지 않아도 다가오게 되어 있다. 그런 타이밍이 왔을 때 한눈에 알아보고 놓치지 않을 수만 있다면 그 갑작스러운 사랑이 인생의 최고의 순간을 안겨줄 수도 있다는 말이다. 혹시 아는가? 어쩌면 벌써 그 타이밍이 곁에서 툭툭 당신을 건드리고 있을지. 정말 타이밍이었구나 싶습니다. 그때 그 장소에 어떻게 그 선배가 있었을까? 그리고 그 선배는 어떻게 그렇게 꼬박꼬박 답장을 줬을까? 선배와 저와의 그 타이밍이 지금의 부부의 인연이 된 걸 보면 누구에게나 그 타이밍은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순간이 너였다. 나의 모든 순간은 너였어. 사랑했던 때도, 아파했던 때도, 이별했던 그 순간까지도 너는 나의 세상이자 모든 순간이었어. 나는 이제 너가 없으면 내 지금까지의 삶을 설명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다. 사랑하는 사람뿐 아니라 사랑하는 지인들과의 추억, 사랑했고 아팠고 그립고 그들과 나눈 시간들은 여전히 돌아보면 그 시절의 타이밍에 제게 있어야 했던 사람들이었구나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너무 고맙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누군가의 사랑이 되는 것만큼 황홀하고 기적에 가까이 닿아 있는 일은 없으니 부디 그 마음 그대로 간직하며 계속해서 서로의 세상이 되어주기를. 전심으로 사랑을 표현해주는 사람을 나 또한 사랑한다면 그 마음 그대로 간직하며 계속해서 서로의 세상이 되어주기를 응원합니다. 대단한 사람. 오늘 힘들었던 일이 내일이라고 해서 다 괜찮아지지는 않는다. 세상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일들이 많기 때문이다. 그래도 이렇게 뒤죽박죽 제멋대로인 세상을 자주 슬프고 가끔 웃으며 버텨내고 있는 당신은 어쩌면 정말 대단한 사람일지도 모르겠다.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언젠가는 지금의 이 순간이 당신의 일들의 소중한 밑거름이 되어줄 테니까요. 충분히 공감합니다. 어제가 오늘의 나를 빚었듯이 오늘의 나는 내일을 빚을 테니까요. 제가 드린 한 입의 독서가 맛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와 함께 읽고 싶은 책을 찾으신다면 혹은 사랑의 계절을 재해석하고 싶은 분들 계시다면 모든 순간이 너였다. 읽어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 펭귄 엄마의 한입 독서였습니다.